심야에 도심 터널에서 난폭 주행을 벌이는 운전자 40여 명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이들은 고가의 외제 차량을 타고 시속 200km가 넘는 위험천만한 폭주를 즐겼습니다. 김원진 기자입니다.
도심 터널 입구로 차량들이 하나둘 모여들더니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일제히 갑자기 속도를 높이며 쏜살같이 달려나갑니다. 시속 60km 정도로 천천히 달리다 특정 구간에서 급가속해 결승 지점에 누가 먼저 도착하는지 겨루는 이른바 롤링레이싱을 하는 겁니다. 운전자들은 대부분 SNS 등으로 모인 20, 30대 남성들로 제한 속도가 시속 80km인 이곳 터널에서 200km가 넘는 속도로 광란의 질주를 벌였습니다.
위험한 거는 서로 다 아는데 자기 차가 한 어느 정도 나가는지.
지난 7월부터 두 달 동안 차량 통행이 뜸한 한밤중에 수십 차례에 걸쳐 터널을 휘젓고 다녔고 값비싼 고급 외제차들도 동원됐습니다.
터널과 교량은 대형 사고의 위험이 있어 차로 변경까지 금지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경찰에서는 지속적인 단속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은 폭주 레이싱을 한 42명을 입건하고 차량 3대를 압수하기로 하는 한편 이들이 속도를 높이기 위해 차량을 불법 개조한 것으로 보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원진입니다.